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월에 있는 태화산에 왔고요. 큰골 입구 시작해서 정상 그리고 고씨동굴로 내려가는 약 11km 6시간 코스인데요. 한 5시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네, 앞에 있는 삼거리 갈림길 하얀 집 보이시죠? 여기서 좌틀로 올라가면은 저기 좀 보이실 거예요. 안내 보이는 것을 이쪽으로 갑니다. 예, 좀 전에 그 왼쪽 좀 틀어왔고요. 예, 태화산은 영월군 영월읍과 충북 단양군 영춘면 경계를 이루는 산이고요. 그래서 정상에 단양군과 영월군 두 개의 정상석이 있는 곳이고요. 저 뒤에 여기 저 집 사이로 가로질러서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큰 골에서 1.5km 정도 올라왔고요. 태화산 정상까지는 1.3km 남았는데 여기서 위에 3km, 1.3km 남은 곳에서 계속 좀 올라가다가요. 삼거리 600m 지점에서 또 우틀에서 다시 또 백을 해야 합니다. 네, 진짜 볼 거 진짜 없네요. 네, 현재 이정표까지 1시간 10분 걸렸고요. 예, 2.8km 올라온 것 같습니다. 예, 저기 뒤에 가시는 분들 저쪽으로 또 힘차게 올라가 볼게요. 네, 영월 태화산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들머리에서 계속해서 쭉쭉 uphill로 올라가야 하는데요. 뭐 심각한 uphill은 아닌데 계속 삼거리 600m까지는 계속해서 언덕으로 좀 올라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태화산은요, 신증 동국 여지승람의 태화산이라는 이름으로 또 전하는 산이고요. 정상에서 북서쪽으로 뻗은 능선 끝에는 U자형의 또 곡류하는 남한강이 그리고 영월읍에 두루 굽어보기 좋은 위치에 성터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태화산성인데요. 고구려시대 토성으로 간혹 기와 파편이 발견되기도 한다고 하는 태화산성인데요. 제가 시간이 되면은 잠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지점이 능선 올라왔고요. 예, 태화산 정상까지 600m, 그러니까 1.2km 갔다 와야 되고요. 다시 고씨굴로 5.1km 지점으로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상 부근 지금 4.2km 왔고요. 정상 부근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이 좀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볼품없는 태화산. <laughs> 네, 태화산이 100대 명산이 된 이유는요, 경관이 아름답고 고구려 시대에 쌓았던 토성인 태화산성 등 역사적 유적이 있고요. 그리고 고씨동굴 천연기념물 219호죠. 이런 것이 있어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아까 600m 올라온 곳으로 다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게 태화산 전망대 쪽인데요. 지금 앞에 미세먼지가 좀 많아서 아래 동강 쪽에도 시야가 쫙 트이지 않습니다. 여기 갈림길이 좀 있는데요. 왼쪽으로 가면은 산성 쪽으로 가는 길이고, 이쪽으로 올라가야 위에 이정표 보고 고씨동굴로 내려가는 길이라 제가 저의 꼬리표를 달고 또 진행하도록 합니다. 예, 좀 전 고개에서 올라오면은요, 여기 고씨굴하고 팔길이 태화산성 가는 길이 있는데요. 아까 거기서 좌회전자 말고요, 직진해서 이렇게 좀 올라오면은 고씨굴 이정표 3.3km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가는 길로 가시면 됩니다. 네, 한 7.7km 왔고 현재 시간 1시 20분 됐습니다. 여기서 고씨동굴까지는 2.7km, 1시간 반 여유있게 잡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내려가는 길이 비탈길이니까 내려가실 때는 각별히 조심해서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고씨굴 500m 남았고요. 지금 약 10.2km 왔는데요. 큰골에서 6.8km 왔으니까 아까 사장도로 북정도로가 1.5km, 2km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려가면은 약 12km 될 것 같습니다. 11km. 자, 고씨굴 500m니까요. 여기 내려가서 전망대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동강인가요?
네, 동강 맞고요. 아래 맞고요. 네. 여기 지금 주차장에 거의 다 내려왔고요. 다리가 보이고 아래 내려가면은 고씨동굴이 있습니다. 여기 남한강 쪽이고요. 저기 다리 앞에서 입장 4,000원을 내면은 아래에 있는 고씨동굴까지 올 수가 있는데요. 여기 그 영월 태화산 주변에서 가장 또 이곳이 경치가 좋아서 전망대가 있는데요. 봄, 여름에 오면 나름 파릇파릇해서 경치가 좋은데 겨울이라 좀 좋지 않습니다. 죄송하고요. 송구합니다. <laughs> 다음 주엔 제가 그 합천 남산 제일봉에서 기암괴석의 멋진 풍광을 제가 한껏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네, 여기는 천연기념물 고씨굴 강원 영월군 김삿갓면에 있고요. 태화산 끝자락인 해발 215m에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남한강, 아까 위에서 보셨죠? 여기 남한강에 되어 있고요.
네, 남한강 건너편 암벽 중간에 동굴 입구가 있어가지고요. 예전에는 맞네요, 나룻배. 예전에 나룻배를 타고 가야 했는데요. 지금은 남한강을 건너서 여기 250여 미터 다리를 놓아져 있어서 누구나 쉽게 올 수 있는 고씨 동굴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 다리에 지나는 길이요, 나름 재밌는 길이니까요. 다시 한번 제가 아래 다리에 있는 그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산행은 아까 흥월리 입구에서 포장도로 따라서 포도농원, 그 다음에 큰골 등산로 입구에서 갈림길에서 왕복 600m 정상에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전망대, 헬기장, 그 다음에 태화산, 성 갈림길, 고씨동굴, 아까 위에 전망대 보셨죠? 고씨동굴 전망대에서 주차장으로 가는 약 11.5km 남짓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은 약 5시간 정도 안 걸린 것 같고요. 예, 여기 다리에 서 있고요. 예, 오늘 별로 볼 거 없었죠? 아까 전망대에서 얘기했지만 너무 볼 것이 없어서 제가 중간중간에 많이 풍광을 담아야 되는데 뭐 나무도 있고 중간중간 여기는 그 밖에 볼 수 있는 경치가 안 나와요. 그래서 산 능선으로 가지만 산 안쪽으로 가는 거라 경치가 너무 안 나와서 제가 코스 위주로 좀 찍어봤고요. 하지만 약속드립니다. 다음 주에 합천 어디 남산제일봉에서 제가 진짜 끝내주는 암석을 담아 드리겠습니다. 넥스트 위크. 네, 하산해 가지고요. 지금 영월 동강 막걸리에다가 요게요 6,000원짜리라면 6,000원. 예, 가성비 갑입니다. 가성비 갑. 예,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